신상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보면서 그냥 talking about 하는, 요번엔 제가 뭐 이렇게 막 평가한다기보다 그냥 같이 둘러보면서 얘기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구독 꿀빨 꿀빨 냠냠냠.
근데 유스도 보면은 항상 딱 매니아층이 있는 브랜드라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많이 좋아하시면서 많이 찾더라고. 근데 이런 느낌의 브랜드가 좀 해외에서 치면은 르메르? 이런 느낌이죠. 근데 좀 더 뭔가 디테일이 있네요. K 패치된 느낌? 그냥 이렇게 안 좋다는 말이 아니라 묻어나는 프렌치 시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 디자이너 감성이 들어가 있는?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보면서 좋아하는 거지. 이쪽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나 뚫었잖아? 근데 이 반대쪽은 보면은 여기 이렇게 뚫어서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좋아하는 거거든. 소재도 보면은 일반적으로 막 domestic에서 많이 쓰이는 소재는 아니라 옷 좋아하시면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죠. 이런 소매도 보면은 그냥 일반 소매가 아니라 다트를 깊숙하게 줘서 실루엣 잡는 것도 그렇고. 카라티 이거 남자가 입어도 예쁘겠는데 이거는? 이거는 좀 탐난다. 이건 내 취향이에요, 내 취향. 아, 난 이거보다 위에 게 더 예쁜 것 같아. 이게 좀 더 내 <laughs> 스타일이에요. 제가 엄청 막 자주 챙겨보고 꾸준히 둘러보는 그런 브랜드는 아니라 예전에 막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됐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유스 브랜드 하면 딱 그 떠오르는 느낌 있잖아? 거기서 살짝 대중적인 느낌이 살짝 섞인 것 같아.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 예쁜데? 이런 디테일 들어서 좋은데 라고 생각할 만한 아이템들이 더 많은 느낌이에요. 르메르 이런 데에서 심심할 때라고 느꼈던 분들은 디테일도 이것저것 많은 것 같고 너무 매니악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대중적인 느낌이 좀 풀린 것 같아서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쁜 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없는데 다른 브랜드들 옷 걸려있는 거랑 유스 걸려있는 거 보면은 그냥 느낌이 다르긴 해. 옷쟁이들은 이런 거 좋아하는 거거든? 여기에 보통 그냥 좀 저렴한 옷들은 뭐 이런 포켓을 안 쓰고 그냥 여기 이렇게 뚜껑 포켓 달리거나 옆선에 포켓 달리거나 막 이렇게 쓰는 거잖아. 옷쟁이들이 이런 걸 좋아하는 거야. 절개선이 타고 내려오는데 여기 이렇게 뚫어가지고 포켓으로 쓰는 곡선이라던가 이런 걸 좋아하는 거거든, 옷쟁이들이. 이런 감성 좋아하시면 한 번씩 체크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즐겨 입는 스타일은 아니라 저는 만약에 하나 산다면 남자 사이즈에 맞게 나온다면 카라티를 사고 싶은데 그거 말고는 좀 이런 스타일 전반적인 느낌? 낭낭하게 입는 분들? 그런 분들이 입으면 좋을 만한 아이템들이 많다. 시티보이가 유행인가봐. 요즘에는 구성을 시티보이를 걸고 하네. 아, 나는 근데 예전 커버낫보다 훨씬 좋은 것 같긴 한 게, 난 솔직히 이거는 좀 되게 별로라고 생각했거든? 커버낫인데 막 이렇게 절개 들어가서 옷 여러 개 섞인 거 있잖아. 막 여기 막 빨간 색깔, 파란 색깔, 막 초록 색깔 이렇게 섞였던 거 있거든? 그런 거보다는 이런 무드가 훨씬 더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요.
완전 그냥 이것저것 하던 느낌이었거든? 스트리트도 막 이렇게 건드려보고 막 이것저것 해보던 느낌인데 마침 또 이렇게 캐주얼이라던가 이지 캐주얼? 우리나라에서는 좀 시티 보이? 이런 쪽이 좀 키워드잖아? 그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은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느낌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가격대가 그대로 가면서 퀄리티도 뭐 그대로 나올지. 그러면 솔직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지. 왜냐면은 대체가 있으니까. 근데 퀄리티를 높이면서 이런 게 나오고 가격대도 이렇게 어느 정도 조정이 된다면은 그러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퀄리티가 이거는 봐야지 알 것 같아. 일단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다 괜찮거든? 캐주얼한 느낌이고 뭐 이런 것까지는 괜찮아요. 옛날에는 이런 바지를 만들었으면 그냥 내 느낌에는 이 커버낫 로고가 여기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이게 LMC나 디네데에서는 그런 감성이 맞는데 커버낫에서는 이런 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좀 더 작게 쓰는 거? 아니면 그냥 커버낫 C 로고 이렇게 쓰는 거? 난 이런 게 좀 더 맞다고 보거든? 이건 딱 그렇게 예전처럼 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사진들은 다 그냥 요즘 많이 입는 그런 캐주얼 느낌으로 잘 나왔네. 신발도 만드나 본데 얘들아? <laughs> 근데 단화가 경쟁이 될까? 이게 이미 너무 자리 잡은 짱짱한 데가 많아서 단화라던가 이런 거 많이 만들잖아. 예를 들어서 뭐 컨버스 이런 거 말고 다른 뭐 수제화 브랜드에서 많이 만들잖아. 근데 다 거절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돈미새라고 알고 있을 수도 있는데 완전한 돈미새는 아니다. 생각하는 돈미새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긴 한 게 솔직히 컨버스와 컨텐츠를 한다? 반스랑 컨버스가 너무 깡패야. 가격대도 뭔가 훨씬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디자인이 훨씬 메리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솔직히 좀 애매한 게 있거든. 소개를 단독 리뷰를 하기에는. 단화 이렇게 협찬 오는 건들은 그냥 다 거절했거든. 너무 자리 잡혀있고 이미 잘하는 데가 너무 많고 국내는 엑셀시오로까지도 그런 좀 특이한 디자인으로 되게 잘 잡아놔가지고 아무튼 요거는 조금 잘 될까 싶긴 하네요. 근데 뭔가 다양하게 해보려는 시도겠죠? 오히려 지금 방향성으로 바꾼 게 좋은 것 같아요. 전에는 되게 애매한 느낌이 많이 났는데 지금은 괜찮다. 근데 관건은 솔직히 말해서 캐주얼 시장 박 터지거든? 흔히 말해서 시티 보이 이런 게 진짜 그냥 박 터지는 시장이야. 컨템포러리 좋아하고 좀 미니멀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시티 보이 쪽으로 넘어왔다고 보면 돼. 그래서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퀄리티가 중요한 것 같아. 가격 대비 퀄리티. 솔직히 시티 보이라는 카테고리를 좋아하고 소비하는 사람들도 아쉬운 느낌의 퀄리티를 비싼 가격에 소비를 하지 않잖아. 그래서 오히려 그런 사람들은 새로 들어본 브랜드라던가 신선하다, 괜찮다, 핏 잘 뽑는다, 컬러감 예쁘다 이런 데 거를 소비할 거란 말이야. 그런 데 거랑 이렇게 VS를 해봤을 때 느낌이 어떤지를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무튼 룩북만 봤을 때는 최근 봤던 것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고 이거는 파는 거면 사서 컨텐츠 해도 될 것 같더라. 세일하고 있어요 심지어. 이게 좀 뭔가 chunky한 솔로에서 컨버스에서 나왔더라고. 반스의 단화 같기도 하면서 피어오브갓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이거든? 아, 이게 데일리 셀링하는 모델은 아닌가 보네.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던데. 컨버스에서 시티 보이 그런 느낌으로 신기도 좋은 것 같고 아무튼 이거 괜찮았어요. 그래서 이거 찾아보세요 여러분.
준지는 솔직히 예전보다 아쉽긴 해. 옛날 준지 깡패 시절 있거든? 나는 이때가 완전 전설이라 생각하거든? 진짜 옛날이긴 한데 이럴 때 옷들 다 너무 예쁘지 않아? 지금 나와도 예쁜 옷들이 되게 많거든? tailoring이라던가 이런 거 기반으로 해서 나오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이런 것도 그렇고. 개인적인 생각에는 언제 순간 좀 뭔가 이런 느낌이 많이 변했냐면 베트멍이랑 발렌시아가가 갑자기 확 떠버리고 느낌이 좀 이런 게 많이 변했어. 준지 리복도 근데 진짜 좀 많이 아쉽긴 하던데? 이건 진짜 팬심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것도 진짜 좀 많이 아쉬웠어. 요즘 느낌에 너무 안 맞지 않나? 패션이라는 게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거 싫은 사람들은 떠났잖아. 앤드류 미스터라던가. 준지는 좀 많이 아쉽. 아, 이거는 막 가방끈 이런 거 있잖아. 군대 가방끈? 그런 걸 같이 넣어서 만들었나 보다. 이거는 뭐 맨날 나오던 bomber니까. 이거 뭐야? 신발 괜찮은데? 이거 사마카 그거 좀 섞어서 만든 것 같은데? 이거 예쁜데? 신발이 예쁘다. 부츠가 예쁘다. 근데 좀 봤을 때 어떤 느낌이 있냐면 Y 프로젝트는 과한데 좀 그래도 데일리한 느낌이 있거든? 근데 이런 것들은 컬렉션 옷 같은 느낌이 있어. 뭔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디테일을 봤을 때 이건 진짜 그냥 컬렉션용 같은 옷들? 그렇다고 좀 데일리 쪽으로 빠지면은 그냥 이런 기본 블레이저라던가 매번 나오던 에미온 이런 거니까 이런 바지도 보면은 많이 과할 것 같은데? 좀 치마 같기도 하고. 좀 이건 매장에서 판매되는 걸 봐야지 알 것 같긴 한데 확 떠오르거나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긴 해요. 그냥 준지 나오던 느낌들이긴 하다. 뭔가 신선한 느낌 이런 거는 잘 모르겠네. 근데 사람들이 진짜 이제 눈이 많이 높아져가지고 모자 이건 예쁘네요.
와우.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여태 나오던 준지 의류 딱 그런 느낌이라 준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근데 이런 게 있어. 아까 우영미도 그냥 요즘 우영미스럽게 잘 뽑았다고 했잖아. 근데 우영미도 저번 시즌이랑 막 크게 막 느낌이 달라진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 근데 트렌드에 맞게 작년 컬렉션 느낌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한다면 준지는 그냥 어느샌가 뭔가 좀 hot people, 옷 좋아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막 그렇게 엄청 찾지는 않잖아. 같은 느낌으로 나와도 느낌이 다르긴 하다. 근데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우영미도 그렇고 준지도 그렇고 tailoring 얘기를 했잖아. 이런 게 미치긴 했어. 깔끔한 울코트인데 좀 어깨 파워 숄더도 나오는 거? 이런 거는 뒤져요. 근데 진짜 핏이 뒤져. 원단도 그렇고 하이엔드 명품이랑 비교해봐도 전혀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는 이런 거는 진짜 괜찮아. 근데 뭔가 디자인 들어간 것들이 조금 요즘 느낌의 뭔가 핫한 느낌은 아닌 게 좀 솔직히 그게 사실이긴 하네요. 기본 tailored power shoulder 들어간 거? 이런 거 사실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면은 그냥 여태 나오던 준지 느낌이다. 신상 보시면 품절 <laughs> 야, 너 직원이야! 직원이야 아니야? 솔직히 말해봐. 직원이면 인정. 맨투맨 예쁘게 잘 나왔어. 이런 준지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 오버사이즈, 뭔가 탄탄하고 짱짱한 원단감, 좋은 원단감, 좋은 봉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 아, 근데 이런 느낌으로 나와서 너무, 아, 여자 거네? 오히려 이게 나은데? 남자분들이 이거 사도 될 것 같아. 준지 MA1이 소매 엄청 길고 막 엄청 크고 막 이런 크롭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 아, 이게 훨씬 예쁘다. 아, 이거는 좋겠는데? 남자 bomber랑 느낌이 좀 다른데 뭔가? 여자 bomber가 훨씬 예쁘다. 그러니까 요즘에 트렌드적인 면으로 봤을 때 작년부터 해서 좀 genderless 이런 게 좀 많이 섞여 있잖아. 그래서 남자분들이 bulky한 느낌 그런 것만 고집하지 않아요. 이건 예쁜 것 같아. 실루엣 진짜 예쁜데요. 이런 그 디테일도 고급스럽고. 우영미 준지 사고 싶은데 너무 비싸서. 근데 이게 다 확실히 달라. 이게 데님 소재고 면 소재잖아? 그래서 똔똔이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는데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게 진짜 다르긴 해서 이건 가치관이거든. 근데 오버핏 청자켓은 되게 많이 나왔어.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무신사가도 널렸고 준지나 우영미 그리고 도메스틱 사이 브랜드도 되게 널려서 조금만 찾아도 되게 많이 나와. 근데 이거 말고 준지랑 우영미 그런 청자켓 실제로 보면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 근데 그런 거를 잡으려면은 거기 걸 사야 될 수밖에 없긴 해. 그러면 저는 여러분 점심 냠냠 하러 가겠습니다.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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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